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의 여바라 시간입니다. 오늘도 예레미야 말씀 함께 묵상 나눔 시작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0장 12절에서 24절에 생명의 삶 말씀 본문으로 징계의 상처에 새 살이 돋아나리라 라는 주제로 지금부터 묵상 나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지금 유다는 대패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은 포로로 끌려간 치명적인 상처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큰 타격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거의 그 복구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입힌 그 신체적인, 정신적인, 육체적인 상처는 사망 직전 엄청난 중상 이상에 지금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처럼 엄청난 상처를 입은 유다는 지금 그 고통을 호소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안타까운 것은 아픔을 아무리 아무리 호소해도 지금 국가의 공법이 무너졌기 때문에 호소할 재판관도 그리고 도움의 손길이 없어서 도저히 도저히 그들은 희망을 구할 수가 없는 상황에 이르는 거예요. 자, 15절입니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참 엄청난 메시지를 예레미야는 고통 중에 있는, 아프다고 호소하는 그 상처의 고통을 호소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어요. 그들 백성들은 그 상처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예레미야는 오히려 그 상처를 통해 너희 자신을 좀 바라보라 라는 그러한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들이 아파하는 그 상처의 원인은 너희 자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곧 그 원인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그리고 이웃을 향한 불법의 범죄에 있다. 허다한 죄의 그 원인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원인을 알아야 상처는 치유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네, 다음은요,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 또 계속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범죄로 이제 바벨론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지만은 결국 교만한 이 바벨론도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지금 예레미야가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징계의 상처를 입은 자기 백성을 용서하시고 그리고 자기 백성을 치유하시는데 그들 노략자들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자, 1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그처럼 하나님은 유다를 노략한 그 바벨론을 오히려 하나님은 역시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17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었은즉 내가 너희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하나님의 징계의 상처에서 지금 새 살이 돋아 나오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지금 약속하고 계셔요. 상처에 새 살이 돋아 나오도록 고쳐주시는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처와 아픔으로 우리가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픔으로 말미암아 소리만 지르지 말고요. 그 원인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나의 원인, 특별히 우리의 인격적인 부분, 곧 우리의 불법과 우리의 죄를, 우리의 불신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 시간 우리 붙잡고 소망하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회개해야 할 말씀도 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23절 24절 말씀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참 하나님의 진노가 태풍처럼 그 죄악 가운데 악행을 저지른 자들 머리 위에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수일 전에 태풍이 우리나라를 아주 매몰차게 휩쓸듯이 하나님의 징계의 태풍도 악인의 머리를 쓸어버리신다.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결국은 그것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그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정화와 회복과 축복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징계는 하나님의 구원을 밝혀주는 은총의 수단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감사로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데 이것을 감사로 깨닫지 못하면 결국은 우리는 더 큰 징계로 말미암아 후회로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후회로 배우지 않고 감사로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가지 더 나누는데요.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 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징계의 상처를 회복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셔요. 자, 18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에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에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래서 이제 그 상처가 회복이 되는데요. 포로된 자들은 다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폐허의 언덕 위에 그들의 거처가 건설되리라. 정말 꿈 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19절입니다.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귀환함으로 감사와 기쁨이 영혼에 가득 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한 그들이 이제 번성해진다는 거예요. 그들이 번성해지고 그리고 엄청난 미천의 나락에 떨어졌던 그들의 비참했던 신분이 고귀한 인격적인 회복도 하나님께서 지금 약속하고 계셔요. 자, 20절 21절 말씀입니다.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상처의 회복은요, 단순한 개인적인 그러한 회복만이 아니고요. 이 상처의 회복은 공동체의 회복과 이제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동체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로 회복이 되고, 그리고 그 공동체 가운데 그들의 지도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묵상 속에 지도자의 자질, 지도자의 조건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참 공동체의 지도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곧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주님과 동행하는 자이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자, 22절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게 뭐예요? 언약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회복이 됨을 지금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의 원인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우리 눈앞에 엄청난 검은 우리의 상처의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상처의 원인을 잊은 채 아픔만 호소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COVID-19 팬데믹의 이 상처, 이것은 지금 우리가 혁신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COVID-19 팬데믹의 혁신은 우리의 인격적 그리고 영적 혁신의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계속됩니다.